오늘 이 시간에는 올해 조선해운 시장을 좀 정리해보고, 그리고 이제 다음에는 이 내년도 시장을 전망하는 리포트를 좀 보면서 이제 개인적인 견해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조선업에 대한 투자는 이 다른 산업과 달리 유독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제 그 이유는 크게 두 가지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먼저 이제 첫 번째 이유는 이 조선업은 전 세계 경제를 대변하는 업종이기 때문입니다. 이 전 세계 경제를 대변한다는 건 이 원자재 시장과 밀접하게 관련이 있다는 거고, 이제 그리고 원자재 시장과 관련이 있다는 거는 전 세계 선박의 이 화물 물동량과도 관련이 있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조선해운업에 투자를 한다고는 하지만은 이제 실상을 보면 이제 전 세계 경제 방향성에 투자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로 조선해운 투자가 어려운 이유는 이제 거의 모든 조선사들의 매출 의존도가 이제 이런 식으로 해외에 이제 의존되어 있다는 건데요. 이제 그렇다 보니까는 이제 우리가 탱커, 뭐 컨테이너선, 벌크선, 이제 엘엔지선이라고 이제 나눠서 생각을 하지만, 이제 어떻게 보면 이러한 선박들은 이제 모두 하나의 시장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제 세계 경기가 좋으면 당연히 석유 수요가 늘어나서 탱커의 수요가 늘어나고, 또 기업이나 국가에서 인프라 투자를 많이 하니까 이제 철광석이나 석탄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면서 이제 벌크선도 좋아지고, 그리고 이제 사람들의 소비도 좋아질 테니까는 이제 컨테이너선으로 실어 나르는 이 물품들의 수요도 증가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한편으로 곰곰이 생각해 보면 이제 지난 몇 년간 조선해운 시장은 굉장히 특이했는데요. 먼저 이제 컨테이너선 시장을 보면 이제 변이 바이러스로 인해서 항구에서 일하는 근로자들이 부족해지고, 그런데 이제 한편으로 선진국들은 이제 위드 코로나를 선언하면서 이제 이로 인해 소비 심리가 개선되다 보니까 이제 물동량은 엄청나게 늘어나면서 이제 이를 실어 나를 컨테이너선의 수요가 이제 엄청나게 늘어났습니다. 하지만 이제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이걸 처리하는 사람들이 부족하다 보니까는 이제 바다에 그냥 둥둥 떠다니는 컨테이너선이 이제 엄청나게 늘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처리할 수 있는 인력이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이제 배로 실어 나르는 물량은 엄청나게 늘어났는데 이제 이걸 처리하는 이런 항구의 인력이 부족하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이제 운임은 이런 식으로 이제 엄청나게 이제 상승할 수밖에 없겠죠. 따라서 이제 기업들 입장에서는 이제 시중에 선박들이 부족해지다 보니까는 이제 비싸더라도 운임을 지불할 수밖에 없었고, 결국에 운임은 최대 성수기인 그 겨울을 기점으로 최고치를 이제 찍게 됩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이 선주라고 가정을 했을 때 지금 이제 여기까지만 놓고 보면 이렇게 이제 운임이 가파르게 오르고 있는 걸 보면 이제 무슨 생각이 드실까요? 당연히 이제 배만 빌려주면 돈이 되니까 이제 더 많은 컨테이너선을 이제 확보하려고 하겠죠. 특히 이제 어제 실적 발표를 한 이제 HMM만 보더라도 이제 주가는 뭐 최근에 많이 부러졌지만 이제 분기 영업이익은 무려 이조 육천억 원이었는데, 사실 이거는 에스케이 하이닉스보다도 이제 많은 수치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컨테이너선 한 척에 이제 이천오백억이잖아요. 그래서 지금이야 우리가 이제 후행적으로 이제 이 시점에서 이제 얘기를 하지만, 당시에 이제 이러한 운임을 이제 상승, 그러니까 운임 상승을 본 선주들은 이제 한 번 발주하면 이십 년 정도는 쓰기 때문에 이제 미친 듯이 컨테이너선 주문을 이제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러한 선박들은 중국이 메인이긴 하지만 이제 국내 조선사들도 이제 엄청나게 수주를 하게 되죠. 제가 이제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아마 한조양이 국내 조선사에서는 이제 가장 많이 수주한 걸로 좀 기억을 하고 있는데요. 자, 어찌됐든 이제 당시 컨테이너선 발주가 엄청나게 이루어지면서 이제 국내 조선사들이 대거 수주를 하게 됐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국내 조선사들 도크도 이제 채워지게 됩니다. 이게 이제 작년 말 그리고 이제 올해 초까지 컨테이너 시장에서 그리고 이제 국내 조선사들에게 닥친 상황이었는데, 그런데 이제 올해 초에 이제 전쟁이 발발하게 됩니다. 예, 사실 이제 그 이전만 하더라도 지금처럼 이제 탱커가 엄청 부각될 거라고 생각을 안 했을 텐데요. 그런데 이제 안 그래도 낮은 오더북에다가 이제 교체 수요까지 있는 탱커들이 이제 강제적으로 부족해지는 현상이 이제 뚜렷하게 이제 심화가 되는 거죠. 이제 원래라면 이제 이천이십삼 년부터 시행되는 환경 규제를 좀 보면서 이제 추후에 어떤 선박 연료가 각광을 받는지 좀 보면서 이제 그 기간 동안에는 좀 엔진만 이제 개조하면서 버티려고 했는데, 예, 전쟁이 발발하면서 강제적으로 이제 쇼티지가 이제 나타난 것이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뭐 오늘 기사도 나왔지만은 이 탱커 시장을 긍정적으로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은 조만간 탱커 발주가 나올 수밖에 없는 환경이고, 그리고 이제 이러한 수주 물량을 이제 국내 조선사들이 이제 가져올 거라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내년부터는 환경 규제도 시행되기 때문에 이제 이에 대한 대처가 안 되어 있는 선사들은 이제 선속을 줄이는 방식으로 관망을 할 수밖에 없을 텐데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더 느린 속도로 운항을 해야 되는 만큼 결국에 시중에 돌아다니는 탱커가 더 부족해지기 때문에 이제 수요가 꾸준하다는 전제하에 탱커 발주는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제 씨아이아이 규제가 발효되는 첫 해에는 뭐 별다른 이슈가 없겠지만 이제 해가 갈수록 점점 이 커트라인은 상승할 거고, 이제 그 사이에 이제 강제 파선되는 탱커들은 더 많아진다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럼 이제 전쟁이 끝나면 탱커 시장은 다시 이제 컨테이너선 시장처럼 이제 돌아가게 될까요? 이제 이건 앞선 영상들에서도 다뤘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이제 현 시점에서 전쟁이 끝나더라도 탱커 부족 현상은 지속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왜냐하면 전쟁으로 인해 길어진 운항 노선이 줄어드는 건 맞지만 이제 러시아가 수출하는 양은 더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마일이 줄어들지만 톤이 이걸 상쇄한다고 이제 생각을 하는 것이죠. 물론 이제 이건 현재까지 드러난 정보를 토대로 한 가정이고, 예, 조만간 이제 십이월 오일부터 시행되는 금수조치 이후에 이제 실제로 러시아 원유가 얼마나 해상으로 수출이 되는지, 그리고 러시아가 이 선박을 어느 정도나 확보할 수 있을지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이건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간단하게 그 벌크 선박 시장을 보면 현재 벌크선 시장은 철저하게 이제 경기 상황, 그러니까 중국의 이제 경제 상황만을 보면서 움직이고 있다고 봐도 이제 과언이 아닌데요. 사실 이제 벌크선도 그 상대적으로 부각이 안 돼서 그렇지 이 오더 북 수치가 이런 식으로 굉장히 이제 낮은 구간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이야 뭐 물동량 흐름이 이제 탱커만큼 좋지 않아서 뭐 선박 부족 현상 같은 얘기가 안 나오고 있지만 당장 내년이 되면은 이제 오 퍼센트가 채 안 되는데, 그런데 이제 벌크선은 아시다시피 중국이 저가 벌크선으로 시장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건 중국이 필요하다고 판단이 되면 이제 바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벌크선 시장 때문에 뭐 국내 조선사들이 받는 어떤 영향은 크진 않겠지만 이제 이와는 별도로 최근에 이제 중국이 세계 최초로 이제 메탄올로 가는 벌크선 주문의 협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중국의 기술력이 과연 얼마나 따라오는지 이제 관심 있게 지켜볼 만한 이벤트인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간단히 지난 일, 이 년간의 이 조선해운 시장을 좀 간략하게 정리해 봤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